좀 앉아시오. 아이, 그렇게 일하다가 지치겠다. 아이, 뭐 그 집 며느리를 뭐 부사집 많이 무시길 잤어요.
아이고, 내 일하는 것 좀 일 없어. 아, 그것들이 곰곰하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이고, 그저 저랬네.
저녁에 우는 새는 님 그리워 우는 새요. 봄비에 피는 꽃은 시절 만난 탓이로다. 세월은 무정해도 인간은 유정해. 육십 당년 늙은 몸에 님마중을 하노라.
아니, 아, 팔도강산을 방랑하던 김사까지 왔는가? 아, 그러지 않으면 시를 잘 짓는 이태백이 왔는가? 중인 연불묘도 저렇게 중얼하시는 걸 보니까 천자꾸나 읽으신 분이군.
<laughs> 저 아줌마, 예, 미안하지만 말씀을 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저 어디서 오시는 분인지 저 누굴 찾습니까?
아, 예, 저, 아, 이거 그 비 오면서 돌아오 훌쩍 건네뛰다가 이름자를 홀 잊어먹었는데, 저 이 동네 엄과부라고 아십니까?
무식이랍니까? 엄과부라기랍니까?
예.
엄과부인지 너군과부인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 엄과부라고 키는 보통이고 몸집은 시시리 한 데다가 얼굴은 둥글고, 예, 그 젊어서 고생 너무 해가지고 여 아랫도리가 좀 처졌다 하던데.
이 동네는 그런 매캐한 과부 없습니다. 다른 동네가 찾아보십시오. 콧구멍 같은 집이 밑구멍 같은 나그네 찾아온다더 비비 타고
저따야 그 아줌마 그 괴로우냐 한다야. 그 안 될 놈은 두부를 먹어도 목에 피가 걸린다더니. 저 아줌마, 이게 미안합니다. 아이 됐습니다. 그럼 난 가겠습니다. 예.
어이구, 키 크고 아이 싱거운 게 없다더 속옷만을 감아놔도 저걸 저렇게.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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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내가 아까 잊어먹었던 엄과비 이름질을 내 찾아냈는데, 예. 그 내 찾는 분은 엄순옥이라고 하는 분인데, 아십니까?
그런 거 있긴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그런데 뭐 흥자려 왔습니까?
아, 흥정야 그 무슨 짐승이라고 흥정하려 왔겠습니까마는, 저 우리 집 아들 며느리들이 각골이 권하길래서 이렇게.
저 그 집 아들 며느리라는 게 누굽니까?
<laughs> 예, 걔 아들이 날 보고 하는 말이 그 열 자식이 한처만 못하다고 하면서 이 동네는 그 엄순옥이라는 아줌마를 수차 찾아다니면서 공작을 했다 하기에 이렇게.
그러니까 그 집 아들 며느리라는 게 최청소하고 이성옥이라는 자제뿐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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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 그러니까 아즈바의 명함을 어떻게 쓰십니까?
아십니까? 아, 예.
저 보는 최가구 이름째는 설송자에 나라 국자 하니까 최성국이라고 부릅니다.
예. 어찌겠냐? 어쩌냐 오늘 이런 실수라는가 이거 좀. 저 이거 없어 아주발. 이거 주책 없어야 한다고 욕하지 마.
에이, 괜찮.
내 바로 저 엄과부 저 이거 저 엄순옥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까? 야, 이거 들어본 지는 상당히 오란데 이게 인사 늦었습니다.
아이, 별 말씀 다.
야, 야, 이게 이리 별나게 된다 이게 야. 저 듣자니까 요 며칠 전에 딸 집은 놀러 가셨다고 하던데.
예. 가들도 집에 잔밥이 많지. 아, 누아 얼른 바깥 사돈까지 계시지. 이래까 눈치 보입대다.
아, 예.
이래 그저 인천 돌아섰습니다.
제 그런데 이게 할 말은 아닙니다마는 그 집 며느리 지금도 그렇게 고우냐 합니까?
에고 어디다 다 말하겠습니다. 그저 시간만 있으면 그저 나가면 찔가리 벗고 들어오면 찔가리 벗고 어찌는지 안. 어마 지금 다 독립생활을 제창할 때인데 어마디서 어디 나가서 없어. 이래 젠도 에고 정말 세계 다 말을 내 어디다가 다 하겠어. 사람이 어찌면 살다 이런 배 다 있겠습니다.
에, 저 아줌마, 그거 너무 상심해 하지 맙시다. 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 있다고 우리 집의 아들 며느리들은 아줌마를 어머로 모시겠다고 하루 급해 합니다. 예.
아침 제구만. 오 정말.
예, 아, 아줌마, 아, 이러지 마세요. 아, 야, 그 백악나무 잘 자랐다, 야.
아줌마 그럼 미주라지.
아, 예.
아이, 회사도 여야.
어구 나는 어찌겠어. 이거 나는 놀기라고 동개비구만. 아이고 이거 봐. 내 좀 빨래를 놀게는 게 빨래줄은 몸매. 그래 저 아주바이 손 조금 빌었단데.
아, 예, 우리 이제 그랬습니다.
야, 그 립추 말복이 지나대 무쇠 산산하다.
아하, 저 아줌마 어디서 보신 것 같은데 나를 모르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어째 모르? 이거 전번에 이 노인 혼인 상담소에 갔을 때 아 숱한 사람들을 웃기던 그 아줌마야. 이거 뭐요?
그러니까, 어구, 예, 어구, 그러니까 저,
이거.
예, 예.
묻었다에서도, 아, 예,
그 잘 출 줄은 모릅니다만 일시 비치입니다.
야, 저 양반들은 묻어자에서 어째길래 저렇게 전화하신가?
예. 아유, 그런데 이제는 어찌라 그렇게 아닌데 낮에 붙들고 쿨쩍거리면서 희한하야 했어?
아, 예, 저 그런 딱한 일이 있었습니다.
딱한 일이라.
이거 봐, 동개비.
몰라서 물어보. 난 정말 생각만 해도 잇몸에서 실물이 더. 내 서른 살에 혼자 나서 그저 그거 별개라고 자랑하면서 음, 김씨를 가문은 더럽히자 있고 그 정조로 지키느라고 오늘 이때까지 쓴 눈물 삼키며 살았구만.
슬픈 말을 어디에다가 다 하겠어. 나도 스물아홉에 홀로 나서 청상과부로 늙으면서 남 모르는 마음고생인들 얼마나 하였겠어.
저 방 안에 켜놓은 촛불 누구와 이별하였관데 겉으로 눈물 짓고 속 타는 줄 모르는 거.
아이고.
저 촛불 나와 같아야 속 타는 줄 모르도다.
아줌마이 그만 앞서 먹구만 맵구만.
그래도 우리 과부들 서름을 올해 네가 알아주지 누가 알아주겠어.
중년 상처에 대들보가 쉰다고 나도 간 마흔에 노친을 잃고 아줌마는 이렇게 슬퍼하니 나도 참 좋지 했다.
어제 아이 그렇게 했음도. 우리 여자들 과부 신세도 이렇게 섭다고 하는데 아줌마의 호래비 시제 오죽했겠습니까? 정말 사실 말이지 여태까지 나는 은근 속으로 생각이 있어도.
예, 피차 일바입니다.
아이, 이 양반들이 점점 무슨 소리 이런 소리 하는가? 아, 늙은 새 콩밭으로 간다더니 속은 영 엉큼하구만. 이거 없어 아줌마! 좀 똑똑이는 없어 얘?
동겸이 어째려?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었대?
아이,
아, 아이, 저, 저 아줌마, 아줌마. 그 할 얘기 있으면 재견, 재견 말씀하는 게 옳습지. 아, 이렇게 선발, 선불에 맞은 노릇처럼 털쩍 뜁니까, 이게?
아이, 전번글 토요일 날 지약에 그 무도자에서 내게 다 가만히 준 쪽지에다가 무식이라고 했습니다. 똑똑이 이실직을 하나 말구만 예.
아, 그건 저 말하자면은, 저,
이거 벌써 말하자면 좀 거북한 일임도.
아이, 그 쪽지에다가 야 일필휘지하야 난 동무와 백년 해로할 것을 효를 깨물어 맹세합니다. 아, 이렇게 남이 과부 가슴에다가 도둑불을 지펴놓고서는 이제는 다른 노친을 받고 앵돌아지자고.
아이, 아줌마. 그래, 그 쪽지 뒤에 이름째를 똑똑히 봤습니까?
나는 어찌겠니? 하늘을 팽팽 떠.
어, 이동겹이 어때냐? 어, 어, 어때려는가? 어, 이동겹이 어때냐? 어, 정신 차리냐?
아, 이 아줌마 어째 이러는가?
어, 어때려는가?
아, 이 아줌마 일전에도 혈압이 높았는가?
어구, 그럴라도 인간 땅 다
예? 야, 이게.
내 남이 과부로 나서 별의별 고사다 하다가 아, 더구나 이 동개비 며느리를 사모는부터 꼭 보루자루 신세가 돼서 도리깨 아들이 치며느리에게 숱한 괄세를 받.
예. 예, 예, 예.
어째 이제는 매기진에서 부여되는가?
야, 이게, 야, 이거 어디 육육분이나 이게 집에 쥐 없는가, 이게, 야.
오, 이 아줌마 어째 저문 이렇게 살충제만 사들까?
야, 이, 아야, 야, 이 그러면 이거 어디 서비터에 없는가, 이게.
사람 지레 죽이자 그래 냄도. 오, 아즈바이도 부에서 안구와의 대립집이 서미터라는 게 다 무시겜도 아즈바이.
예? 아니, 그래, 멋지는가, 이거?
오, 아즈바이, 아즈바이 젊었을 적에 맨발이 사지를 해봤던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오, 아즈바이, 나를 매그지 뽑아줬어, 예?
예. 예. 야, 그런데 이게 이제 논지 오래 나가지고, 이거.
어구, 누기 치무노라 간도 매그지 뽑으란데 이랬까?
아이, 그 치민 게 아이가 저.
아구, 이 아즈바이 어째 소리 맞은 뱀처럼 이리 오리오리 함도. 아즈바이, 예, 날래 짚어보없어.
예. 아, 예, 예, 예.
예.
이게 진맥에, 간맥에, 활맥에, 명문 삼천맥은 다 이런 것 같은데.
어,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럼, 그럼 나라 쑥구멍 짚어봅소. 온기 있는가?
예. 어, 이 숫공기는 따뜻한데. 이것이 들이숨은 세고 말씀이 좀 약한 것 같으로 하기도 하고, 이거.
그렇습니다.
예.
어, 그럼, 그럼 나는 심자 짚어봅소.
예?
어, 그래도 사람에게 다 심자의 중압집이 나는 짚어봅소, 아즈바이.
아, 예. 어, 야, 이게 어째 이렇게 미지근한가, 이게?
어, 아즈바이도, 아, 사람이 심자야 왼쪽에 있지 어디 오른쪽이나 오른쪽이나 이게 또 붙이고 이랬까?
아이, 그, 어떤 사람은 저, 예, 예.
어떤 사람이라는 뭔데? 아구, 야, 서 이렇게 떨고서야 심자에 뛰는지 콩팥이 뛰는지 어떻게 암도?
아, 예, 예, 예. 야, 이거 뭐야?
어, 어때? 공기 통함도?
아이, 그 진짜 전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온몸이 찡해라는 것이 빌났습니다, 이게.
어째 필날 때 다 있음도, 아즈바이. 아즈바이 그래 무슨 뱀도예?
예, 내 보기에는 저 아줌마가 그 고혈압도 아니고 간질병도 아니고 그,
어, 예. 어, 그럼, 그럼 무슨 뱀도 아즈바이?
예, 내 보기에는 저 아줌마가 심한 정신 타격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한다 이거?
어, 예. 어째 정신 타격이 없겠음도. 어, 아즈바이, 나를 방법을 해서 살려주소요.
예,
아즈바이, 내 제발 믿고만 아즈바이, 예, 아즈바이.
예, 예. 아, 제 방법이 딱 한 가지 있기는 있는데 이게.
오, 이 아즈바이 봐라, 이거 방법이 있다면 어째 방법 쓰지 그 이랬까, 아즈바이.
아, 예.
아즈바이, 날래 방법을 대봅, 아즈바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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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아즈바이, 나 아줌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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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줌마이, 정신을 차리고 동지 섣달에 꽃 본 듯이 나를 보옵소.
어, 그냥 보 날래.
나는 아줌마이를 사랑합니다.
이제 무시게 어쨌다.
아줌마이를 사랑합니다.
아고, 이게 무슨 소리야? 아고, 나는 딸 뱅뱅 돈다. 아이고. 야, 야, 동자비 어째서?
아이, 아줌마 입을 더 이게 이게 이게.
동자비 어째서?
야, 이게 어디서 놓친 어디 나왔다 놓친 이거 진짜 개리야 이게.
어째겠나?
아니야, 아, 이게 동개비 어쩌라는 거. 호구 아줌마, 이거 무슨 방법이 없습니다.
야, 이게 어디 정신 배웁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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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야, 다 죽어가는 사람에게 정통패 무슨 쓸데 있습니다, 아줌마.
아, 그래 뭐지 이게 이게.
아줌마 젊었을 때 내 이사들이 했던 소리를 들었지만 나는 빨리 방법을 내없어, 방법.
아, 이거 저기.
나는 빨리 숫구머리라도 짚어보없어.
예, 보자.
어떻게
야, 이 아줌마 숫고기는 아줌마 숫고기보다 더 따뜻한 게 이게.
무슨 이람도, 아, 그래 무슨 뱀도.
예, 내 보기에도 이 아줌마가 예, 아줌마 벼하고 비슷한 것 같은다.
내가 병하고 비슷하다고 기다길래 딱 무슨 병도 하는 말이구만.
예. 내 보기에는 이 아줌마도 심한 정신 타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딱 무슨 병도. 무시개람들 심한 정신 타격이 있다 그래. 어, 내 알마 나왔구만. 아까 무도자에서 말 못할 사이에 있다대.
나는 일 없었구만, 아줌마. 그저 이로치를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줘 없어, 아줌마.
저 당치 않은 말씀을 하신다. 아니 그래 여성들께만 정조가 있고 우리 남성들께는 정조가 없는 줄 압니까? 어째 나는 유마만 그러는 장점입니까? 난 죽어도 그런 말을 못하겠습니다.
다 죽어가는 사람 놓고 어제 체면을 가릴 때문에 어거 아저발 어째 이래 그거 좀 나는 이렇게 안 되기란다.
아이 됩니다. 내 이게 깜빡 잊었구나 이게.
동치무 가져갔습니다.
아이고 치민개가 저 아줌마 정신을 차리고 이 쪽지와 사진을 봅소.
이거 뭐, 날래 치무만.
이거 찌개 저기 미시게 이거 끝내 저 둘이 되는구나 하고 아니 어쩌라.
예? 아이, 아이, 야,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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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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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줌마 나를 죽일 작전이다, 이게, 야, 이게, 야. 아이, 정신이 다 아찔해 난다, 이게, 야, 야. 아이, 동네 놓친데 그래, 뭐, 동집 돌게 가질 때, 이게, 야, 이게, 야, 이게, 어찌 이게, 이게, 야. 저, 아줌마, 정신을 차리고 내 말을 똑똑히 들읍소. 전번에 무도장에서 준 쪽지는 내 친구 것인데, 예. 이번에도 아줌마 내를 알고 이렇게 또 사진하고 쪽지를 보내왔었구만. 나를 봅소.
해고찌개 원래는 그런 일이 됐구나 하고 어찌게 이랬고 나는. <laughs>
예.
이거는 동기함이 날라 정신 차려. 영감이 왔어.
없어.
영감이.
야, 이게 미식이 왔다 갔다 했다.
저 아줌마는 내게고 저 사진의 아줌마는 동갑이게라.
야,
예, 없어.
어구야.
내게라고?
야, 으, 내게.
예.
그 이 아주바이구나. 어구, 내 아주바이. 어구, 아주바이.
예.
내 이 아주바라, 구만. 그래, 무슨 부탁은 없었던가, 아주바이.
예. 예. 전번에 나하고 같이 노인 상담소에 가서 아줌마 내는 걸 다 안 다음에 속히 말을 뗀 다음에 잔챙말을 받자고 하옵디다.
예. 아이고, 그렇던도.
시름 났다.
예.
아이고, 이번 동개비 나는 성공했어.
야, 야, 성공했어. 이거 좀 제마 성공했는가 나도 성공해.
아이고, 야.
<laughs> 이거 아주마이도 그래 뭐냐 그렇다고 말씀하시겠지. 그래고 난 저 아주마이 좀 받았지 못하겠으니 삼각이 은혜를 고는가 했다.
나도 저렇게 점잖 아즈바이로 유마인가 했단데.
자따 유마라이. 나는 이게 어떻게 생긴 팔지 그 유망습기라고는 개필꽃이 없이 생겼다니까. <laughs>
<laughs> 그러자고 우리 아주마이도 유마이처럼 생겼어.
아이고야, 아이고 깨끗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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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즈바이. 아즈바이와 이동개빈 좋은 아들 면이 증, 증명한 덕분에 이렇게 연분을 총 맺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소침처럼 질질 밀고 계씀도?
야, 이거 봐. 정작 일이 이렇게 되고 보니까 내 그저 그거 끼고 있던 거 그저 떼버리고 가자. 어째 이게 가슴이 이렇게 터지는 것 같을까?
아이고, 재미 뒤더럽다고 배에서 던지겠어마느냐. 어떤 사람 환갑 후에도 셈이 든다는 사람도 있다는데 그것들도 이제 셈이 들 때 있을게요.
예.
그럴까?
그 아줌마의 별 말씀 다 하신다.
그렇게고
아, 자식이 다 한 가지지 아줌마의 자식이 다르고 내 자식이 다르겠습니까?
그렇게고.
<laughs> 자, 우리 양주가 손을 맞잡고 사회 세포인 우리 이 가정을 잘 꾸려서 그 젊은 아들에게 본보기를 배우게 되면 그 아들도 철이 들 때 있을 게입니다.
아이고, 야.
이거 봐, 동기아니. 나는 내게 이런 복이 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그랬어. 아이고, 나는 그래도 야 꿈에는 이름 보고 수태 받아봤다. 아이고, 그런데 그저 깨고 보면은 그저 어떻게나 섭섭하고도 허전하던지. 아이고. <laughs> 그런데 이제는 시름을 싹 나았다.
이게 다 사회를 잘 만난 덕분입니다.
얼쓰구만.
<laughs> 예.
아즈바이, 옛말에 숯불도 당김에 빼라고 했고 고사리도 꺾을 때 꺾으라고 했고는 어떻게 이렇게 저렇겠어?
짜따 아줌마도 아무리 급하다고 콩팥에가 서시를 치겠습니까? 그거 정말.
어제 이렇게 말씀하도 정작 야 일이 이렇게 되고 말까 나는 어째 그런지 영 급하.
어, 어, 어째 이래 어째?
이거 봐, 아줌마. 나는 저를 받 없어.
아이 이러지 마. 아이 이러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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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줌마, 나는 아줌마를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
나도. 아이고, 나도.
아따 그 아줌마 나 나를 사랑하면 내가 뭐 유방만 그러는 작전입니까?
내 이게 무슨 소리를 그래?
자, 사회 세포인 우리 두 가정을 잘 꾸려가지고 당과 정부에서 우리 노인들에게 베푸신 은덕에 보답을 하기 위하여
예. 세상이 평지되도록 영원히 변함이 없을 것이며,
아이고, 나도 그렇게 변함이 없을 것이며,
야,
저 바닷물이 종지 믿고 될 때까지 끄떡 변함이 없을 것이며
나도 그렇게 끄떡 변함이 없을 것이며,
가내 일가 일동 친척 그리고 동네 여러분들이 모두 화목하게 지낼 것이며,
어구 지낼 것이며,
우리 영감 노칠이 다정다감하여 계획 생김도 잘하고.
나도 그렇게 잘하고. 어, 이게 무시기람도.
아차 이게 그만 오버했구나 이게.
아이고.